배우 손석구가 연극 프라이드 비매너 관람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다. 손석구는 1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논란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것 같아 더 이상 피해보시는 주변 분들 없도록 글 올립니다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입장이 담긴 전문을 게재했다. 손석구는 전문에서 우선 연극 프라이드에 초대해주신 배우 김주헌 형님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싶다며 난처하게 해드린 것 같아 뭐라 드릴 말씀이 없다라고 밝혔다. 이어 간만에 본 너무나도 멋진 공연이었다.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어제 저와 제 친구들이 몰상식한 공연 관람 자세로 공연을 망쳤으니 사과를 하라는 요구가 있었고 그로 인해 기사까지 났는데 연극을 즐기고 아끼는 사람으로 부끄러운 관람은 하지 않았다라고 해명했다. 그러면서 손석구는 몇몇 관객분들의 그릇된 주인의식과 편협하고 강압적이며 폭력적이기까지 한 변질된 공연 관람 문화가 오해를 넘어 거짓 양상까지 만드는 상황이 당황스럽다며 이 이상의 반박도 사과도 하지 않겠다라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손석구는 일방적인 여론의 결과 역시 거르지 않고 받아들일 마음 준비하였으니 가감없는 의견 보내주시기 바란다며 당당한 모습을 보였다. 한편 손석구는 지난 15일 강한나, 오해원과 함께 김주헌이 무대에 선 연극 프라이드를 관람하던 중 세 사람은 공연 장면을 촬영하고 웃는 등 다른 관객들의 관람을 방해했다는 논란에 휩싸였다. 다음은 손석구의 입장 전문.